우리 오랜만에 이거 한번 시작해 볼까요? 처음이 뭐였죠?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11월 14일이 얼마 안 남았네요. 요즘 감사 제목을 매일 올리고 있어요. 목사님이 매일 두 가지씩 쓰고 세 가지씩 이제 하나님 앞에 쓰고 여러분 앞에도 이제 쓰게 되는데, 그것을 쓰다가 목사님이 감사 제목이 한 가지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저도 여러분에게 감사 제목 한 가지를 고백하려고 해요. 작년 이맘때쯤이었던 것 같아요. 10월 말, 11월 말, 12월 초. 저는요, 굉장히 답답하고 막막한 시간을 보내고 있었어요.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고요. 이제 교회를 그만둬야 되고 앞으로 무엇을 해야 될지도, 어느 교회를 가야 될지도 저는 알지 못하는 시간을 보내고 있었어요. 모든 문이 마치 막힌 것 같았어요. 문이 닫혔고요. 문이 잠겼고요. 문이 나의 앞을 가로막았습니다. 어디로 가야 될지도 모르겠고 이 문을 열 방법이 나에게는 도저히 있지가 않았어요. 내 능력으로는요, 이 문을 열 수가 없던 거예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요. 아무것도 어디로도 갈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요, 그렇다고 과거가 좋았던 것도 아니에요. 과거는요, 인정받지 못했고요. 사랑받지 못했고요. 언제나 쫓겨만 다녔어요. 하나님이 원망스러웠어요. 하나님 대체 왜 나한테 이러세요? 하나님 이제 그만 좀 해주세요. 저 힘들어요. 저 좀 행복하게 해주시면 안 돼요? 하나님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면서요. 하나님 기도하면 들어주신다면서요. 근데 왜 내 기도를 안 들어요? 하나님, 제 기도 좀 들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던 어느 날 여러분을 만났어요. 여러분을 만났고요. 여러분을 만나 배웠고요. 사랑을 받았고 인정받았고요. 그리고 제 존재 자체가요, 누군가에게 받아들여진다라는 그것을 어느 날부터 느끼게 됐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을 만나 저는 배웠고요. 성장했고요. 축복받았고요. 오늘도 이 존재 자체로 이곳에 나와서 여러분들에게 설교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조금은 알 것 같아요. 무엇을요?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은 계시다는 사실을요. 보이지 않아도요, 그분은 언제나 우리 곁에 있다라는 걸 저는요, 이젠 조금 알 것 같아요. 오늘 본문 속에 등장하는 이스라엘은 지금까지 놀라운 기적을 겪었어요. 알아요? 홍해를 가른 기적 들어봤어요? 그들의 앞에요, 정말 끝없는 바다 가운데요, 물이 갈라지고요, 그곳에 사람이 걸을 수 있는 땅이 생겨요.
그들 앞에요, 어디를 가야 할지 모르는 그 사막 한가운데요, 불과 구름이요 기둥이 되어서 자신들이 갈 곳을 한 가지 한 가지 다 알려줘요. 그리고요, 배고플 때마다, 자신들이 무엇을 먹고 싶을 때마다 사냥하지 않아도, 누군가에게 무엇을 사지 않아도요, 하늘에서 만나라는 떡이 내려와요. 그것을 그들은 매일매일 먹고 경험하는 체험을 하죠. 그들의 모든 삶에 무엇이 있었어요? 하나님이 계셨어요. 그들의 삶은 언제나 하나님이 계셨어요. 그런데요, 그들의 입술에서 나오는 말이 뭐라고요? 원망이라고요. 불평이라고요. 하나님 대체 왜? 하나님 왜 나한테 이거 안 해줘요? 하나님 나 이거 필요하단 말이에요. 하나님 이번에 아이폰 사줘야죠. 하나님 이번 학교 좋은 데 가게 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하나님 저 이렇게 두고 보실 거예요? 그들의 입에는요, 언제나 기적이 함께 했는데요, 언제나 하나님이 함께 했는데요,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말해요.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말해요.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것처럼 얘기해요. 아니, 제가 이 정도였으면 저는 진짜 하나님 믿고 살았을 것 같아요. 매일 내 눈앞에 이런 기적이 펼쳐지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안 믿어요? 매일 내 눈앞에 바다가 갈라지고 하늘에서 떡이 떨어지고 막 BHC 치킨이 매일같이 떨어지면 안 믿을 거예요, 여러분? 안 믿을 수 있나? 믿어지겠죠. 근데 이들은 믿어질 수가 없어요. 이들은 믿을 수가 없어요. 이들은 보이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은 계시지 않는다는 뻥을 쳐요. 이들은 왜 이랬을까요? 이들은 왜 이랬을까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4절에 이렇게 해요. 탐욕을 품음에 무엇을 가졌다고요? 욕심을 가졌대요. 이 욕심이 있기 때문에 이들은 계속해서 무언가 더 달라고만 얘기하는 거예요. 있는 건 있는 거고 없는 건 없는 거예요. 이 탐욕 가운데 하나님이 무엇이 있다는 걸 알았어요? 불신, 믿음이 없는 걸 알으셨죠. 이들이 원하는 건 그저 무언가를 원하고 자신들의 삶에 이득이 되고 나를 재밌게 해주고 나를 더욱더 높은 단계로 성장해줄 무언가는 필요한데 이들이 있는 건 하나도 생각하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이들에게 있는 건요, 어떤 것도요, 그들 안에 불안만 잠재우죠. 불안만 키워요. 믿음이요, 불안보다 작아요. 불안이요, 믿음보다 커요. 그럼 어떻게 그들은 불안이 믿음보다 커졌어요? 그건 그들이 뭐라고요? 가지고 있는 것을 본 것이 아니라 없는 것을 봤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우리에게 불안이 있어요? 오늘 우리에게 불안이 있다면, 두려움이 있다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왜 두렵지? 왜 내가 불안하지? 이것 때문이에요. 내가 없는 것만 바라보고 있는 거 아닌가? 내가 있는 건 바라보는 눈이 없는 거 아닌가? 연애하다 보면요, 어떤 나쁜 남자들은 이런 얘기를 해요. 잡은 물고기에는 밥을 주지 않는다. 나쁜 놈이에요. 이런 남자랑 사귀는 거 아니에요. 이런 남자랑은 만나는 거 아니에요. 친할 필요도 없어요. 그쵸? 채연아. <laughs> 네.
그런 사람이 있어요. 있는 건 눈도 안 띄어요. 왜요? 그냥 있거든요. 이건 당연히 내 거야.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요? 없는 것만 바라보죠. 아, 이거 나한테 없는데. 이거 내 친구한테 없는데. 아, 나 지금 이거 없어. 이거 부족해. 내 마음에 없으니까 뭐예요? 남들보다 좀 떨어지는 것 같아. 남들보다 좀 안 되는 것 같아. 남들하고 평균적으로도 나는 조금 수준 미남 같아. 이번 주에 그런 얘기가 있었대요. 하남자. 나는 좀 하남자 특인 것 같아. 아, 나는 하여자 특인 것 같아. 아, 막 이런 소리들을 했다라는 거예요. 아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안에 뭐가 생겨요? 불안이 생기죠. 불안하니까 뭐예요? 계속 무언가를 가지고 싶어요. 이것도 있었으면 좋겠고요. 저것도 있었으면 좋겠고요. 하나님이 보여주시는데도, 하나님이 계시는데도 우리는 맨날 뭐라고 해요? 하나님 없어요. 그러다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과거에는 있었거든요. 과거에는 좋았어요. 그들이 뭐라고 말해요? 이집트 때는 마늘도 먹고 고기도 먹고 부추도 먹고 파도 먹었대요. 어떻게 해요? 공짜로 먹었대요. 그들은 쉼을 누렸고요. 안식을 누렸고요. 거기서 평안하게 생활했대요. 우리가 이렇다니까요. 과거가 좋은 줄 알아요. 옛날을 미화해요. 그런데요, 이스라엘 백성이 원래 뭐였어요? 노예였어요. 노예가 어떻게 공짜로 먹어요? 아, 공짜로 먹긴 하겠죠. 근데 고기를 공짜로 먹지는 않았겠죠. 그들에겐 쉼도 없고요. 자유도 없고요. 쉴 만한 집도 없었어요. 남이, 주인이 와서 일해라 그럼 일해야 되고요. 밥 먹어라 그럼 밥 먹어야 되고, 자라 그러면 자야 됐어요. 그들에게 무슨 자유가 있어요? 그들에게 무슨 쉼과 안식이 있어요? 그런데요, 그들은 미화하는 거죠. 과거가 좋았다. 지금은 안 좋다. 왜 안 좋은 거예요? 하나님이 그 좋은 곳에서 자기를 쫓아냈다고 생각하거든요. 하나님만 없었어도, 하나님만 안 계셨어도, 하나님만 없었어도 나 예전에 그곳에서 평안하게 쉼을 누릴 수 있었는데, 내가 자유 누릴 수 있었는데 하나님 때문이에요, 이게 모두 다. 우린 어때요? 여러분 예배 안 드릴 때 기억나요? 교회 뭐 안 다닐 때 기억나요? 하나님 안 만날 때 기억나요? 수련회 가서 은혜 안 받았을 때 기억나요? 그때가 더 좋았어요? 아침 늦게까지 잠을 자도 괜찮았나요? 그 시간에는 더욱더 행복했나요, 현아? 그렇군요. 아니요. 그때는요, 하나님이 없었어요. 그때는요, 여러분 곁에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것을 모르고 있었죠. 저도 그랬어요. 하나님이요, 제 인생을 망쳤다고 생각했어요. 목사가 되는 거요. 하나님 왜 저를 목사로 시켜서 일해요? 하나님 저는 아무것도 못해요. 하나님 저는 이것도 부족하고요. 저는 이것도 안 돼요. 하나님만 아니었어도 저 이렇게 인생 힘들게 안 살아도 됐어요 라고 맨날 맨날 고백하며 살았어요.
그런데 아니더라고요. 하나님이 있었기 때문에요, 제가 지금 여기 있는 거예요. 하나님 때문에 그 일을 겪었기 때문에요, 저는 그 일로 인해서 뭐라고요? 하나님이 계시다는 걸 깨달았어요. 내 삶에 하나님이 계시구나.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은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비록 하나님 때문에 내가 지금 아무것도 먹을 수 없는 광야 가운데 있지만, 어느가 고기 하나 구할 수 없는 사막 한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은 그래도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고기 때문에 원망하는 이스라엘에게요, 이제 하나님은 고기를 주십니다. 모세가 이제 물어요. 어떻게 해요, 하나님? 여기 사막이에요. 아, 여기 바다 아닌데요, 하나님? 하나님, 여기 동해안 아니에요. 여기 사막이라고요. 모래밖에 없어요. 어떻게 우리가 고기를 주실 건데요? 우리가요, 남자만 60만 명이에요. 고기 얼마나 주실 건데요? 에이, 한 점이요? 소 10마리 가지고는 택도 없어요. 하나님, 어떻게 하실 건데요? 그때 하나님이 뭐라 그래요? 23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네가 이제 내 말이 네게 응하는 여부를 보리라. 하나님이 오늘 여러분에게 원하는 게 뭐예요? 하나님이 오늘 여러분에게 받기를 원하는 게 뭐예요? 믿음이요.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은 계신다라는 그 믿음이요. 문이 잠기고 문이 닫히고 문이 막혔어도, 내가 도저히 이 앞을 들어갈 수 없고 지나갈 수 없고 통과할 수 없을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옆에 하나님이 계시고요, 이 문 뒤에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그 믿음이요. 지난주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문의 비밀번호를 배웠어요. 뭐예요? 하나님 나라의 비밀번호? 뭐였냐? <laughs> 감사라고 했어요. 감사하다. 감사함. 믿음은요, 감사랑 연결돼 있어요. 누가 믿음 있는 사람이냐면요, 감사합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요. 연예인 중에요, 가끔씩 나와서 그런 얘기를 하는 연예인들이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물론 진짜 감사해서 감사할 수 있는데요, 진짜 감사합니다라고 할 수 있는 말은 누구만 할 수 있어요? 믿음 있는 사람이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만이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내 옆에 계신다라는 믿음을 가진 사람만이 우리는 뭐 할 수 있어요? 감사할 수 있어요. 그러니 오늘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권하는 거예요. 뭐 하라고요? 감사하라고요. 하기 싫어도, 생각이 나지 않아도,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도, 오늘 그거 좀 귀찮아도, 그래도요, 한 번만 해보세요. 딱 14일이잖아요. 14번만 해보세요. 더 권하지 않을게요. 원래 목사님 이런 생각했거든요. 21일 동안 할 생각이었단 말이야. 아, 이거 좀 좋은데? 한 목요일까지 그 생각을 하다가 금요일부터 선생님들이 이제 조금씩 이렇게 힘들어지시는 게 눈에 보이더라고. 감사 제목을 올리시는 게. 어제 저녁에 이제 피크를 찍고, 아, 그래, 감사 제목은 14일만 하는 게 맞다, 뭐 이런 생각을 목사님 했는데, 목사님 21일 안 할게요.
14일, 이번 주 토요일까지만 할게요. 근데요, 24일간요, 정말 한번 제대로 노력해 보세요. 지금까지 안 했어도 돼요. 지금까지 뭐 일기 쓰는 것처럼 막 한꺼번에 쓰지 않아도 돼요. 오늘부터라도 두 가지씩만, 혹은 세 가지씩만, 아니면 한 가지만이라도 좋아요. 뭐라도 좋으니까요, 감사를 우리 실천해 보는 건 어떨까요? 그때요, 놀라운 일이 일어나요. 어떻게 돼요? 저 멀리서 새떼가 날아와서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떨어지기 시작해요. 무려 수백만 마리가, 수백만 마리의 메추라기들이 날라와서 땅에 떨어져서 이스라엘이 그걸 먹게 되죠. 오늘 여러분이 감사로 하나님 나라의 문을 들어갈 때 어떤 일이 일어나요? 여러분이 생각지도 못했던 방법으로, 여러분이요 기대도 하지 못했던 그 방법으로요, 여러분의 소원이 이루어질 거예요. 사랑하는 중등부 학생과 선생님 여러분, 보이지 않아도 믿음으로 걸어갑시다. 보이지 않아도요, 하나님은 계십니다. 함께 찬양할 건데 내 삶은 주의 것이란 찬양입니다. 우리의 원망, 우리의 불평, 우리의 짜증, 우리의 예민함, 이건 왜 하냐면요, 모든 게 다 내 거라는 생각에서 시작이 돼요. 이것도 내 거, 저것도 내 거. 그러니까 없으니까 뭐예요? 짜증나는 거죠. 내 건데, 저거 내 건데, 내가 가져야 되는 건데, 왜 저게 내 거지 않지? 다 내 거라는 그런 불평에서 시작이 돼요. 그런데요, 앞이 보이지 않아지게 되면 알게 됩니다. 사실은 그것이 내 것이 아니라는 걸. 그때부터요, 불안해지기 시작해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도 뺏기면 어떡하지? 하나님이 도로 가져가시면 어떡하지? 그런데 사실 내 건 하나도 없어요. 모든 건요, 주님의 것이에요. 모든 건요, 하나님의 것이에요. 그 믿음이 있다면요, 우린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할 수가 있습니다. 감사하길 바래요. 감사하세요. 여러분, 하남자 아닙니다. 하여자 아니에요. 상남자 상여자예요. 아, 이것도 말이 좀 이상하다. 좋은 사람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사람입니다. 오늘도 힘들겠지만 어렵겠지만 한 가지씩만이라도 감사하면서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기를, 그리고 좋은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일어나서 함께 하나님 찬양하겠습니다.